Ladies and gentlemen, sorry, sorry, sorry delay our subway sandwich, okay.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안전하게 모실 지하철 기장 최만철입니다. 우리 지하철 출발합니다.
출근 늦었다고 운전이나 해 이 양반아. 단소살인마 떠서요.
주간 제역이 단소살인마.
경찰 불러주세요.
뭐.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어, 아, 아, 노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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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stop.
역입니다.
아유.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어, 여보세요? 중식이냐? 아니, 나 지금 제기동 지나. 아, 어떻게 공짜를 태워지, 새끼야. 뭐 지하철이 택시인 줄 알아, 이 새끼야. 끊어, 이 새끼야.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This stop is Jegidong.
웬만하면 어디서 롱다리 소리는 못 듣는다 하시는 분들은 자, 제기동이 지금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이번 역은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제기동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아저씨 내려야 된다고요. 멈추라고요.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네, 이번 죄송합니다. 영화 부산행 보셨죠? 여러분들의 안전함을 위하여 결단을 내렸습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다음 역에서 내려주십시오.
지하철에서 끝까지
아, 현진아!
열차 안 탔는데 천만 다행이네요.
어. 승객 여러분, 승객 여러분, 오늘도 저희 아시아나 아니야, 죄송합니다. 네, 저희 지하철 출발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please stop with the Korean subway sandwich. Thank you.
Line number six.
정차역입니다.
아유, 제동 걸렸네! 뒤로 가요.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아이씨!
엄마 이 전철 이상해. 기사가 혼잣말로
The station number is one.
This dog is the 동대문, 동대문, the New York 많이 많이 싸. It's 건방와 this stop is 동대문, 동대문 station과 옷간에 이빠이 있으셔.
The doors are on your left. Please watch your step.
승객 여러분, 이곳은 대방, 대방역입니다. 대방역에서 대방 맛있는 맛집 마...
창문 열고 싸시는 거 인정.
이번 역은 왼쪽입니다. 에이치티에스.
오 칸 너무 추워요. 에어컨 좀 줄여주세요.
네가 파카 입고 다니세요. 아, 죄송합니다. 저희 냉동 열차로 또 운행되고 있습니다.
사, 오 칸 너무 더워요. 에어컨 좀 켜주세요.
오 칸으로 네가 아니 오 칸으로 이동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진짜라니깐요. 기장석에 웬 겨털 없는 민소매 변태가 앉아있다고요.
급행열차인 줄 알고 탔는데 뭐야 이거.
자기야, 자기는 너무 급행.
어떤 할아버지가 마스크도 안 쓰고 단소로 사람 위협 중이라고요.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희 단소, 단소 살인마 공연이었습니다.
기장 아저씨 여기 누가 삼겹살 구워 먹고 있어요.
너 손대지 마세요. 제 거예요.
앉아있는데 어르신이 제 앞에 오셔서 양보하려 했더니 괜찮다고 하셨어요. 근데 다섯 정거장 지나도 안 내리시네요. 기사님 저 내려야 돼요. 야야 임마. 저기 근데 화장실 몇 호칸에 있어요. 진짜 급한데.
창문 열고 엉덩이 내미세요. Thank you.
기사님 삼 호칸에 과일 안주 추가요. 감사합니다. 생유.
<laughs> 과일 안주를.
출근할 때 편지 주시는 아저씨 넘어지셔서 만원 드렸는데 퇴근할 때도 똑같이 넘어지시네요.